안녕하십니까. 문제가 클수록 기회 또한 커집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모든 상황을 기회로 봅니다. 심지어 문제점과 불평, 불만조차도 기회로 봅니다. 문제가 크면 클수록 기회 또한 커집니다. 성공한 사람들에게 문제들이란 굶주린 사람들에게 음식과 같은 것입니다. 그랜트 가돈의 10배의 법칙에서 한 말입니다. 사람들은 곤란한 상황에서 손을 놓게 됩니다. 따라서 어려움이 클수록 성공의 열매도 커집니다. 문제를 기회로 보는 소수의 사람들이 성공의 과실을 모두 독차지하기 때문입니다. 살다 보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문제가 생기면 문제로만 보지 마시고 기회로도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